안녕하세요. 쉽게 설명하는 쌤, Song SSam입니다. 원하는 대학에 입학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원하는 직업을 갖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대학을 졸업해도 취업이 힘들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 때문에 채용 조건형 계약학과가 해마다 인기입니다. 입학하면 취업까지 보장되기 때문입니다. 2022학년도 채용 조건형 계약학과 정시지원 가능 합격선입니다. 계약학과는 산업교육진흥 및 산학연 협력 촉진에 관한 법률 제8조에 근거합니다. 이에 따라 산업체 등이 대학과 계약으로 학과를 설치해 운영합니다. 이 학과에 입학하는 학생들은 예비 직원 교육을 받게 됩니다. 계약학과는 산업체나 국가기관의 수요를 충족하기 위한 맞춤형 학과입니다. 학비 지원과 장학금은 물론 기숙사, 해외 연수 등 각종 혜택이 주어집니다. 또한 일부 조건만 충족하면 기업 채용까지 100% 확정됩니다. 당연히 학생들의 관심도 높고 일부 학과들의 입결도 높습니다. 채용 조건형 계약학과는 군복무형 계약학과와 산업체 연계학과 두 종류입니다. 군복무형 계약학과 운영입니다. 군복무형 계약학과는 국방부와 계약한 기술장교 육성 취지에 맞춰 운영됩니다. 임관 시 병과가 지정되고 복무 시 전공 관련 분야에서 일하게 됩니다. 군복무형 계약학과에 입학할 경우 등록금 면제 등의 혜택이 주어집니다. 졸업 후에는 즉시 장교로 임관하게 됩니다. 전형입니다. 주로 정원의 특별 전형을 통해 정시 모집을 실시합니다. 대체로 수능 반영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수능 성적 외에 다른 평가 조건들이 있습니다. 군과 협의한 면접, 체력검정, 신체검사, 인성검사, 신원조회 등을 통과해야 합니다. 군 복무형 계약학과 대학들입니다. 고려대 사이버국방학과, 세종대 국방시스템공학과, 항공시스템공학과, 한양대 에리카 국방정보공학과, 아주대 국방디지털융합학과 등이 있습니다. 산업체 연계대학 운영입니다. 기업의 전폭적인 지원으로 운영됩니다. 역시 취업이 보장되기 때문에 학생들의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 대개의 경우 수능 중심으로 전형을 합니다. 산업 수요의 요구에 따라 수능 대신 특정한 지원 자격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산업체 연계학과 대학입니다. 성균관대 반도체 시스템공학, 고려대 반도체공학과, 연세대 시스템 반도체공학과, 경북대 모바일 공학전공. 이러한 학과들은 학생들의 관심이 아주 높습니다. 매년 정시에서 우수한 학생들이 다수 지원하며 합격선도 높습니다. 호텔 관광이나 미용 등의 진로를 결정한 학생들은 경동대 대명 레저앤 리조트학과, 서경대 헤어디자인학과, 메이크업 디자인학과 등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진학과 취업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산업체 연계학과 고려대학교, 고려대학교 반도체공학과입니다. SK하이닉스와 협약을 맺었습니다. 정시로 5명을 선발합니다. 졸업 후 SK하이닉스의 취업이 보장됩니다. 연세대학교, 연세대학교 시스템 반도체공학과 삼성전자와 협약을 맺었습니다. 정시로 10명을 선발합니다. 졸업 후 삼성전자의 취업이 보장됩니다. 경북대학교 모바일 공학전공, 역시 삼성전자와 협약을 맺었습니다. 정시로 10명을 선발합니다. 졸업 후 삼성전자 취업 보장입니다. 이들 학과에 입학하는 학생들은 졸업 후 기업의 취업이 보장됩니다. 2022학년도 채용 조건형 계약학과 정시지원 가능 백분위 합입니다. 고려대학교 반도체공학과 286, 성균관대학교 시스템 반도체공학과 284, 연세대학교 시스템 반도체공학과 283, 경북대학교 모바일공학 전공 276, 고려대학교 사이버 국방학과 274, 아주대학교 국방디지털융합학과 271, 세종대학교 국방시스템공학과 243, 세종대학교 항공시스템공학과 242, 한양대 에리카 국방정보공학과 230, 충남대학교 국방안보학 전공 212. 군복무형 계약학과들은 수능 100% 전형이 아닙니다. 체력검정, 면접, 적성검사, 신원조회 등의 기타 전형 요소들과 합산평가합니다. 정시지원 가능 백분위 합은 참고용으로 활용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